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보냈나요? 하나님의 자녀 특별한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사도신경 하심으로 유치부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를 대표해서 민수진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각자 예배하는 상황이나 환경은 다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예쁜 마음으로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서로 얼굴을 보고 인사를 나누거나 교회에 모여서 다 같이 예배드린 지가 오래되었어요. 어, 또한 우리의 생활이 많이 좀 변하여서 불편해지기도 하고 좋아하는 태권도 학원도 키즈카페도 그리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도 교회도 잘 갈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가끔 너무 심심하기도 하고 어, 짜증이 나거나 화가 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그 속에서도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뜻이 있음을 믿고 어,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먼저 우리 가족들과 많은 시간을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이나 선생님을 보고 싶어하는 예쁜 마음을 갖게 하시니 감사하고, 음, 우리가 평소에 누렸던 일상들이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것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넘쳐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어, 하나님, 우리가 이제는 우리 예쁘고 어, 사랑이 넘치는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을 시간입니다. 교회에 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생생한 말씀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 친구들 화면에 어, 전도사님의 화면에 나온 전도사님에게 집중해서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 재미난 이야기, 재미난 동화를 듣는 것처럼 재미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 마음밭에 잘 심어져서 친구들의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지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갈 수 있는 귀한 말씀 시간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음, 하나님, 우리가 또 이제는 한 주를 또 살아가야 되는데 그, 어, 한 주 동안도 하나님께서 특히 감기나 코로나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잘 지켜주시고, 조금 불편할지라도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 마스크 쓰기 잘하게 하시고 손도 깨끗하게 잘 씻는 습관을 들일 수 있게 해주세요. 어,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것을 우리가 믿고 어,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손바닥 성경책 준비됐나요? 손바닥 성경책 예쁘게 펴고 하나님 말씀 전도사님 따라서 크게 읽어볼게요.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콩콩아, 무슨 좋은 일 있어? 기분 정말 좋아 보인다. <laughs> 다음 주면 크리스마스잖아요. 이번엔 산타 할아버지가 무슨 선물을 주실지 너무 기대되고 신나요. 그런데 크리스마스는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는 날이 아닌데. 아, 맞아요. 예수님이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날이죠. 선물 받을 생각에 기뻐서 잠시 잊고 있었어요. 맞아. 콩콩이가 말한 것처럼 크리스마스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날이야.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선물보다도 가장 값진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어. 그 선물이 무엇일까? 오늘 말씀 속으로 함께 가볼까?
네.
말씀 속으로 출발!
말씀 속으로
나사렛 마을에 살고 있는 요셉과 마리아는 결혼을 약속한 사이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을 마리아에게 보내셨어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은혜를 받은 마리아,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마리아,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습니다. 보세요. 당신은 아들을 낳을 거예요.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어? 제, 제가 아들을 낳는다고요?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 성령님이 당신에게 오실 것이고 가장 높으신 이의 능력이 당신을 감싸실 거예요. 그분은 거룩한 분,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거예요. 하나님은 하지 못하시는 일이 없어요. 네, 하나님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천사의 말대로 마리아는 아기를 갖게 되었어요. 마리아가 아기를 갖게 되었다는 소식을 요셉이 듣게 되었어요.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니. 어떻게 된 거지?
요셉이 생각하고 있을 때 요셉의 꿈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찾아왔어요.
요셉, 당신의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마세요. 마리아는 성령으로 아기를 가진 거예요. 아들이 태어날 텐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거예요. 네, 하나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천사가 전해준 기쁜 소식을 듣고 아기 예수님을 기뻐하며 기다렸어요. 친구들, 다음 주면 이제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는 어떤 날일까요? 산타 할아버지가 찾아와 선물을 주는 날일까요? 아니에요. 그럼 온 가족이 모여서 친구들이 모여서 함께 파티하는 날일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크리스마스는 바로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 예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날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러 이 땅에 오셨어요. 이 세상에 어떤 선물보다도 귀하고 소중한 선물은 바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받는 구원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구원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주셨어요. 전도사님 따라서 크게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 되세요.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신 예수님을 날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찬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무릎은, 두 손은, 두 눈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하고 귀한 구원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으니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서 주신 이 구원을 기뻐하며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날마다 주님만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